할렐루야. 예. 오늘 여러분이 이 강단에 있는 화면의 그림을 유심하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귀한 그 그림을 제가 찾아서, 이야, 너무 아름답다. 그림을 그릴 때에 화가는 의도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이 그림을 좀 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알 수 없는 일이 생길 때, 알고 있는 일이 생기면 놀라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 수 없는 일이 생길 때, 눈에 보이는 일이 생기면 우리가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으면 참 걱정스러운 일이 많이 생깁니다. 신앙은 생각한다고 성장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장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밥을 먹으면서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는 영적인 양식을 먹어야 우리가 성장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다 보니까 편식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양가를 따지는 게 아닙니다. 말씀입니다. 이게 무슨 뭐 탄수화물인지 이게 뭐 지방인지 이런 콜레스테롤 이런 거 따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때로는 내 마음에 아프게 다가올 수 있고 때로는 아주 따뜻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때에 어떤 모습으로 성장을 할까? 사다리를 이게 타고 올라갈 때에 난간이 이제 있는데 그 난간을 이렇게 잘 디디고 올라가야 안전합니다. 그런데 난간만 디딥니까? 난간을 잘 붙들고 올라가야 됩니다. 붙들기도 하고 발에 힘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위를 보고 올라가야지 아래를 보게 되면 무섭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위를 보는 신앙의 모습인데 우리가 위를 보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모임을 갖게 되면 그 모임을 위해서 우리가 많이 연락을 하게 되죠. 아, 요즘은 뭐 전화도 있고 뭐 카톡도 있고 인터넷도 있고 메일도 보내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 모임의 어떤 그런 모든 장소와 시간과 모든 어떤 식당이라든지 이런 걸 다 우리가 미리미리 연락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근데 연락하기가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전화죠.
전화를 통해서 모든 걸 잘 연락을 금방금방 할 수가 있습니다. 급한 일이 났을 때 뭘 찾습니까? 전화를 찾게 됩니다. 우리가 이 핸드폰은 뭡니까? 손에 쥔 전화죠. 이제 손전화라 그러잖아요. 이 전화를 잘 활용하면 생활에 굉장히 이익이 되는데 손전화가 게임기가 되면 우리에게는 뭐 별로 이렇게 어떤 큰 은혜는 없습니다. 정말 그 나를 연결하는 이 핸드폰의 모습처럼 하늘나라와 연결하는 무전기가 된다면 얼마나 귀할까라는 거죠. 이 무전기라는 거는 주파수를 잘 맞춰야 되는데 얼마 전에 그 이스라엘에서 예, 그 지금 하마스하고 전쟁이 있는데 놀랍게도 헤즈볼라 그, 그 사람들에게 다 이렇게 그 무선 호출기가 있었다 그러죠. 우리식으로 말하면 삐삐인데 이게 갑자기 동시에 터져버리는 일이 생겼다라는 거죠. 세상에 상상이 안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전부 개인이 갖고 있는 무선 호출기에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그게 동시다발로 터질까라는 겁니다. 무섭죠. 이게 영적 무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정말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는 빨리빨리 스피드 시대입니다. 그래서 빨리 하다 보니까 기도도 쬐끔합니다. 그리고는 뭘 자꾸 확인하려고 그래. 우리는 어, 기도할 때에 기도는 장기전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예전에 그 한약을 데릴 때 보게 되면 이제 그, 그 난 옛날 풍로가 생각이 나는데 한약 올려놓고 풍로를 이렇게 참 한참을 데립니다. 근데 한약은 금방 먹는 게 아니더라고요. 한참을 데려야 아주 정말 한약의 약효가 잘 우러납니다. 기도가 바로 그런 거죠. 잘 우러나려면 한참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런 내용의 모습을 헬라의 그 원어로 보게 되면 현재 진행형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 거예요. 어저께 구했다고 오늘 안 구합니까? 지금도 계속해서 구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을 불의한 재판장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쉽게 얘기하죠. 뭐 나쁜 사람, 뭐 그렇습니다.
아니, 재판장이 올바르게 재판을 해야지 불의하게 재판했다는 것은 뭐, 뭐 뇌물을 먹었다든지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했다든지 뭔가 나쁜 사람이죠. 한 과부가 있었습니다. 참 속상한 일이 생겼고 언짢은 일이 생겨서 좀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 재판장이 재판을 안 해줘. 얼마나 무시합니까? 사회적 약자들은요, 상대적으로 무시를 많이 받습니다. 어떨 때는 눈길도 안 줘. 그러니 이 불쌍한 과부는 빨리 좀 해결하고 싶은데 이 재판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그냥 매일 가서 그냥 막 재판해달라고 땡깡을 부립니다. 손팻말을 들고 가서 재판장 앞에 가서 빨리 재판하시오. 막 그냥 막 스토커처럼 막 그냥 문을 두들기고 난리가 납니다. 하도 하도 하는 걸 보니까 불의한 재판장이 귀찮아서라도 해결해 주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그렇게 기도하는데 응답하지 않겠느냐. 그러면 어떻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셨을까? 왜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가 나왔을까요? 이 불쌍한 과부는 재판해달라고 계속해서 매일같이 계속해서 재판장을 괴롭혔습니다. 빨리 좀 해결해달라고. 이게 기도라는 거죠. 왜 이렇게 비유를 했을까? 이렇게 안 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뭐 무슨 뭐 한번 던지고 해결해 주시겠지. 전능하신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겠지. 알아서 안 해줍니다. 내가 해야죠. 우리는 뭘 생각을 해도 너무 단순하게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 원한을 풀어달라고 간청할 때에 원한이라 그러죠. 원한. 이거는 굉장히 아주 그냥 속에 응어리진 모습입니다. 이걸 풀어달라고 기도하는데 그렇게 쉽게 얘기하겠습니까? 이 재판장이 노이로제 걸릴까 봐 그냥 너무 귀찮아가지고 하도 괴롭히니까 해결해주는 그런 모습 아닙니까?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해야 되는 모습이 성경에 여기저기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시대에 제일 먼저 가나안 땅에 입성할 때 어떤 성입니까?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아주 난공불락 같은 그런 큰 성이 가로막히고 있습니다. 이 성을 어떻게 공략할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죠. 그것이 성을 도는 일입니다. 이 미사일을 쏘든지 뭐 정말 지상전을 벌이든지 그래야 될 텐데 성을 돌고 있다라는 것은 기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루에 한 번씩 한 바퀴씩 돕니다. 아니, 한 방에 끝내면 되는데 왜 이걸 일주일씩이나 걸릴까라는 거예요. 일곱 번째 날 일곱 번을 돕니다. 칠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그냥 하나 둘 셋 하는 그런 칠의 의미도 있지만은 칠은 완전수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끝까지 부르짖는 모습이 칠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칠을 럭키 세븐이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그렇습니다. 끝까지, 언제까지, 응답 올 때까지 기도하는 모습이 여리고성을 도는 모습입니다. 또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정말 가뭄이 들어서 비가 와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일곱 번을 무릎 꿇고 기도할 때에 저 지평선 멀리서 손바닥만한 구름이 나타납니다. 이게 기도의 능력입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까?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기도해야 될까요? 내가 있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좀 폼나게 기도하려고, 아이, 기도는 교회 가서 하면 되지 뭐. 그리고 교회 안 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기도 안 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있는 곳에서 기도해야죠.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기도해야 그 자리가 기도의 자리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마음대로 조금 기다리다가 안 되면 인간적인 방법으로 막 이것저것 저지를 때가 참 많습니다. 아닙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장소에서 기도해야 되는데, 주님께서 승천하실 때 어디를 지목했습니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네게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지시한 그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바로 하나님의 교회죠. 교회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기다리라는 겁니다. 기도는 기다림의 모습이죠. 근데 우리는 참 그 승질이 급하다 보니까 기다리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특히 여기에서 운전하고 다닐 때는 참 그런 거 못 느끼는데 서울 한번 들어가게 되면요, 얼마나 지체되는지 몰라요. 이 트래픽 때문에 아주 그냥 상습 정체입니다. 아주 각오해야 돼. 그래서 신갈서부터 계속 그냥 양재까지, 계속 양재서부터 반포까지 아주 그냥 뭐 얼마나 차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혼자 소리를 합니다. 도대체 서울 사람 사는 사람들은 다 길바닥에 나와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건가? 얼마나 차가 그냥 막 나란히 가는데 걸어가는 것보다 더 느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승질 급한 사람은 참 아, 답답하겠죠. 근데 옆에 창문으로 이렇게 보면 다 그냥 태연하게 가. 그러느니 하고 가더라고요. 야, 얼마나 인내심들이 강한가라는 거죠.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다리는 모습은 그렇게 기다려야 되는데 그렇게 기다리지 못할 때가 많죠. 주님께서 그럽니다. 조금만 기도하고 선교해라. 아니죠. 선교할 때까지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선교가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자리, 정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어떻게 갑니까? 능력이 와야 시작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불이 튀어야 거기서부터 뭔가 출발이 되는 겁니다. 근데 출발이 불도 안 붙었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정말 성령의 임재가 충만히 채워질 때까지, 물탱크에 물이 가득 찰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죠. 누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게 되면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모습. 예전에 그 김하중 장로님이라고 아주 그 대사를 역임했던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쓴 책이 하나님의 대사예요. 근데 그분의 책이 참 굉장히 많이 그, 에, 에, 유익하게 읽혀졌는데 그 내용을 보게 되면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기도할 때 영으로 기도해야 되는데 육으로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영은 뭐고 육은 뭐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영적으로 기도해야 된다. 이 영, 이것은 이제 영어로 말하면 이제 스피릿이라고 얘기하죠. 영, 스피릿. 그리고 이제 육이라는 것은 소울. 그러면 영이라는 것은 바로 뭘 의미하냐면 우리 육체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정말 이 어떤 그 정신적인 어떤 그런 모습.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 거룩한 영, 홀리 스피릿이라 그럽니다. 또 헬라 말로는 πνεῦμα라 그러는데 이 하나님의 이 거룩한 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의 소울, 우리의 어떤 육체적인 어떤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는 거죠. 우리의 어떤 감정, 우리의 어떤 지성, 우리의 어떤 그런 경험, 뭐 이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니까 정말 이것 때로는 이해가 안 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가 않아요. 이 상달되는 어떤 그 과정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이 레벨이 있습니다. 이 레벨의 모습을 우리가 맞춰줘야 소통이 되는데 이 레벨이 맞지 않으면 아무리 해도 소통이 안 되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 영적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데 이 기도의 모습을 놓고 보면 우리 기름을, 이 그림을 좀 한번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 누가 봐도 가운데 계신 분은 예수님이죠. 자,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품에 안고 있습니다.
내게 오는 자를 막지 말라. 유명한 말씀이죠. 어린이 주일에만 듣는 말씀이 아닙니다. 천국은 이 어린아이처럼 정말 사모하는 자에게 들어가게 되는데, 이 어린아이가 품에 안겨 있는 그런 모습을 자세히 보게 되면 어떤 모습입니까? 주변의 아이들의 모습이 뭐하고 있죠? 기도하고 있잖아요. 이 아이들이 전부 손을 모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천국은 침노하는 자에게 정말 그 열린다 그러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어린아이가 왜 여기서 등장을 할까? 어린아이는요, 정말 이 그 순수한 열정으로 달려옵니다. 어, 그 이걸 우리가 언제 경험하냐면, 이 부모가 아이를 이렇게 길거리에서 만났을 때에 부르면 막 쫓아와서 엄마 품에 팍 안기죠. 다른 데 안 봅니다. 엄마만 보고 옵니다. 옆에 큰 차가 와도 안 봐. 그래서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어린이들은. 왜? 한 군데만 봅니다. 그냥 무조건 차가 오든지 안 오든지 그냥 냅다 뛰어옵니다. 그래서 위험해요. 이 바로 이 열정, 바로 부모님을 향해서 엄마를 향해서 막 달려오는 그, 그 모습, 바로 그것을 우리는 갈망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신생아 아이들이 이렇게 그 배가 고플 때에 웁니다. 근데 어떻게 울까요? 배고파요 그러고 웁니까? 그냥 무조건 웁니다. 근데 옆에 손님이 왔습니다. 그러면 이 애기가, 아, 손님 있으니까 좀 점잖게 울어야지, 응애 뭐 그러고 웁니까? 전혀 손님이 있든지 없든지 내 배가 고픈데 전혀 상관없이 그냥 사정없이 모든 사람이 다 알도록 울어제낍니다. 그게 아이의 울음소리죠. 그게 갈망이라 그런 겁니다. 자기의 욕구를 충족해서 그냥 있는 대로 소리를 지르면서 아이는 배고프다고 울어댑니다. 이걸 성경에서는 어떻게 나오냐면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날 때의 장면이 그렇다라는 거죠. 이 소경은 시각장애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데 이 시각장애인은 앞이 안 보이니까 도무지 만날 방법이 없습니다. 한 가지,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앞에 계시는 걸 정말 이 그 주변에서 느꼈을 때에 어, 점잖게 예수님 이리 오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라고 얘기할까요? 자기는 절박한 소, 그 상황인데 사정없이 소리 지르는 겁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야. 그러니까 주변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끄럽다. 어디서 떠드느냐 그러고 조용하라 그러고 그냥 딴 데로 저 딴 데로 가라 그러고 막 밀어 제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디매오는 그냥 소리 소리 지르면서 예수님에게 들릴 정도로 아우성을 쳤습니다. 이게 기도라는 거예요. 이게 갈망이라는 겁니다. 또 이 갈망에 대한 표현의 모습은 열두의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날 때에 혈루증이라는 것은 몸에서 피가 흐르는 겁니다. 그러면 구약 레위기를 보게 되면 부정한 여인입니다. 부정한 여인은 결코 오면 안 됩니다. 유대인의 관습에 보게 되면 이 여인은 그냥 자기 혼자 있어야 돼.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부정한 몸으로서 예수님 어떻게 만납니까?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냥 기어가서라도 예수님의 옷자락에도 만져야 되겠다는 심정으로 이 여인은 다가옵니다. 얼마나 절박했을까요? 근데 예수님의 겉옷가를 만졌다라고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겉옷가라고 나와요, 성경에. 그럼 이 겉옷가라는 이 겉옷은 뭘 의미하냐면 유대인들은 옷을 입을 때에 이 그 통으로 된 옷인데 이 끝에 솔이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 이게 유대인들의 옷 복장이 그래요. 이 솔은 뭘 의미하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 구약의 그 모세오경, 구약의 말씀을 상징하는 것이 솔입니다. 바로 이 겉옷가를 빨면 솔을 건드려, 솔을 만졌다는 겁니다. 이 여인은 바로 예수님은 메시아이기 때문에 분명히 내 몸의 병을 고쳐주실 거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맞아 죽더라도 깔려 죽더라도 그냥 기어서라도 주님 앞에 가서 주님의 옷자락을 겉옷가를 만졌다는 이 여인의 절박한 모습이 갈망입니다. 이게 기도라는 거죠. 우리는 이런 기도의 모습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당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예배 드리는 것도 그냥 오늘만 안 드린다고 뭐, 뭐 큰일 날까? 뭐 다음에 잘 드리면 되지. 우리, 우리는 그렇게 합리적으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편견인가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왜 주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거듭 반복되는 말씀을 세 번을 했습니다. 삼이라는 숫자는 완전 숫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삼, 칠, 십이, 이십사 이건 이스라엘에서는 완전수를 가리키는 숫자인데 이, 어, 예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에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어, 의지하면서 주님 나를 기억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어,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게 되면요, 하나님은 우리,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실까? 제일 소리 크게 지르는 자의 소리를 들어주실 것이 우리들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통성기도가 나온 거예요. 통성기도는 그냥 속삭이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냥 소리 지르는 기도, 아우성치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통성으로 기도하다 보니까 그 소리가 통성이 아니라 완전히 고함 소리처럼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시다라는 거죠. 정말 우리는 주님을 의지할 때에 바로 그런 모습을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실력이 아니라 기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정답을 알고 있지만은 실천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인 것을 우리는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기 속에서 빛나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면 실력 있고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부 못하는 사람은요, 누구하고 비교합니까? 더 자기보다 못하는 사람하고 비교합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은 자기보다 더 잘하는 사람하고 비교해서 더 열심히 하려고 그럽니다. 기도 안 하는 사람은 기도 안 하는 다른 사람을 비교하면서 자기도 기도 안 합니다. 근데 기도하는 사람은 어, 저 사람보다 더 많이 기도하네, 나도 더 많이 해야지 라고 기도하죠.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잘하는 쪽으로 가려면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을 비교하면서 찾아가야 됩니다. 영적인 욕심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런 욕심이, 영적인 욕심을 우리 가질 때에 늘 우리는 핑계 삼습니다. 길을 가다가 넘어지면 넘어진 김에 쉬었다 가지. 그리고 한잠 자요? 아닙니다. 잠잘 곳이 따로 있죠. 넘어진 곳이 진흙탕인데 어디서 잡니까? 빨리 일어나야지. 우리는 늘 넘어진 김에 쉬었다 간다라는 그런 표현이 참 많습니다. 근데 그것은 편안할 때의 모습이지 기도는 그게 아닙니다. 내가 넘어진 곳이 험한 곳이고 유리조각 깨진 곳이고 물이 있는 곳이고 빨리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독교인들이 일반 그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하고 비교할 수 있는 가장 큰 것은 기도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귀, 귀한 모습인가. 어, 제가 예전에 그 우리 교회에서도 아마 찬양단에서 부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주 나의 모습 보네. 우리가 아마 어, 부른 적이 있을 겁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정말 우리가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 모습, 정말 우리가 항상 기뻐하라 그럴 때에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기뻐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뻐할 근거가 없어요. 그래서 근거를 찾아야 됩니다. 우리는 구원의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뻐하라는 거예요. 내가 뭐 이렇게 돈이 많이 생겨서 기뻐하는 것도 아니고 뭐 복권에 당첨돼서 기뻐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그 기쁨을 상기할 때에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늘 그것을 뭐 자꾸 묻혀버려요. 다른 게 더, 더 많은 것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 신앙의 모습이 묻혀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아닙니다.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우리는 기뻐해야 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서 정말 두 팔 벌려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가. 우리의 어떤 그런 그 기쁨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의 귀한 모습, 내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구원의 기쁨은 정말 늘 항상 우리의 상황을 우리가 극복해서는, 어, 극복하는 그런 모습인데, 어, 우리는 늘 형편 속에서 주저앉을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병원에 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환자들이 많은데 그 환자들 모습 보게 되면 기뻐할 사람 아무도 없죠. 다 아파서 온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그, 그들이 그 모습 속에 찾아오는 한 분이 있더라고요. 나이 많은 할머니 한 분이 찾아와서 그렇게 병실에 들어와서 환자들마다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기도해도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뭐 필요 없습니다, 뭐 그러겠죠. 근데 거의가 다 예, 해주세요. 뭐 기도 좋은 거니까. 그래서 한 번은 그 우리 그 아내가 있는 데 와서 그 할머니가 기도도 되겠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분이 저분이야 사모님이 사모님 그러고 막 또 가르쳐줘. 근데 우리는 뭐 그걸 아예 아, 권사님이세요? 그러니까 그렇대. 기도해 주세요. 한참을 기도하면서 기도한 다음에 얘기를 나누는데 참 그, 그분이 자기가 기도를 통해서 은혜 받은 그런 얘기와 또 이렇게 병원을 다니면서 기도하는 일주일에 두 번씩 병원을 찾아와서 그렇게 기도하고 간다 그러더라고요. 뭐 나이가 많고 할 일이 없으니까 기도밖에 더 하겠습니까? 그리고 찾아다니는 그 모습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근데 기도 내용을 제가 옆에서 들었습니다. 힘이 있어요. 그리고 기도가 능력이 있어요. 아, 정말 야, 이거 멋있는 권사님이구나. 알고 보니까 광림교회 권사님이더라고요.
정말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그런 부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이 김하준 장로님이 왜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인가 봤더니 그분 뒤에 그 이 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신디 제이콥스라는 분이 그 예언사역하는 목사님인데 그분이 그러더래요. 당신 뒤에는 기도에 하는 복병이 너무나 많이 있군요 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기도의 후원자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능 권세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어, 기도해야 됩니다. 어린아이가 갈망하는 것처럼 주님 품에 안겨서 기도하는 이 어린아이의 그 그림처럼 우리는 이 기도의 줄을 놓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알 수 없는 일이 생겼다고 우리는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알 수 없는 일이 생겼을 때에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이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멈추지 않는 기도, 그래서 갈망하는 기도를 통해서 알지 못했던 더 크고 은밀한 비밀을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